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원한 오빠 리더과 인사드려요.
안녕하세요. 김청 인사드립니다. <laughs>
<laughs> 여러분들, 아 대단합니다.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이 오빠가 얘기할게요. 가요 탑10 1994 무드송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1994년 올 한 해는요, 농구대잔치 그리고 서태지와 아이들의 열풍이 정말 대단했었죠?
아유, 대단했었죠. 그럼 가요 탑10 10위서부터 6위까지 알아볼게요. 다음 5위입니다. 5위서부터는 여러분들이 직접 만날 수 있습니다. 최고로 핫한 신인 그룹 H.O.T가 부릅니다. 어떤 노래죠?
네, H.O.T가 부릅니다. 간디!
간디 큰 박수 부탁해요.
말했지 이제껏 준비했던 많은 많은 뒤로 언제나 네 곁에 있을게. 이렇게 약속을 하겠어. 갠지스강 바라다 보며 간디.
아이라 이라 이라. 아, 정말 소녀 팬들의 마음을 몰라주는 걸까요? H.O.T는 왜 간디만 좋아하는 걸까요? 나빠 나빠. 다음 순위 부탁해요.
네, 4위입니다. 소녀 팬들의 우상이죠. 서태지와 아이들입니다. 어여가!
어여가 큰 박수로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해요.
예예예 야야야야야 예예예 야야.
어여 가. 학교 늦겠어. 어여 가. 이거 가지고 가.
네, 다녀오겠습니다.
아, 어여 가, 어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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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이라 이라 이라. 학교 가기 싫은 학생들 어여 가야 할 텐데 지금 가도 지각이에요.
네. <laughs> 그럼 네, 벌써 2위 곡이에요.
다음 순위 부탁드립니다.
어머, 역시 우리 오빠들이 순위권을 장악했네요.
아니, 오빠들이라면 혹시 서태지와 아이들 말하는 겁니까?
<laughs> 네, 그렇습니다. 서태지와 아이들입니다. 난 알아요.
정말로 서태지를 여기서 볼 수 있는 겁니까?
봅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서태지의 난 알아요.
난 알아요. 이 밤이 흐르고 흐르면 저승사자 나를 데리러 와야 한다는 그 사실을, 그 이유를 이제는 나도 알 수가 있어요. 나 알아요.
시름시름 알아요. 이런. 아이라 이라. 아이라 이라. 상.
예, 어서 오세요. 뭐야, 왜 이래?
재미없으면 쳐도 된다면서요.
GTA 강남이 재미가 없다니.
됐어요. 이제 아저씨가 주는 게임 안 해요. 인생에 도움이 안 돼 아주.
잠깐! 인생에 도움이 되는 게임이 있다면 어떤가? 군대는 갔다 왔나?
아니요. 왜요?
이건 어떤가? GTA 군대! 이 게임을 하고 나면 군 생활이 훨씬 수월해질 거야.
끊을 수가 없어.
잠깐, 그 게임은 모션 인식을 지원하는 게임이라.
근데 어떻게 해요?
자, 이걸 가져가게.
야, 내가 이 노래 때문에 못 끝나.
당신의 캐릭터를 선택하십시오. 이등병, 말년병장, 연예병사.
연애병사. 아, 이게 좋겠는데 편하고.
연예병사는 폐지되었습니다.
찌된 걸 왜 넣어놨어? 꼼수 부리지 말고 착실하게 군대 체험 한번 해보자.
이등병. L스틱으로 이등병을 움직여 보십시오.
엎드려 뻗쳐.
이등병은 건방진 자세로 돌아다닐 수 없습니다.
엎드려 뻗쳐.
게임이 뭐 이렇게 자유도가 없어.
엎드려 뻗쳐.
엎드려 뻗치십시오.
뭐 어떻게 하라고?
설치된 카메라가 당신의 동작을 인식합니다.
응? 아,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군대 게임이라 어렵다.
제식에 맞게 걸어다니려면 L스틱과 R스틱을 번갈아가며 움직이십시오.
아, 헷갈려.
야!
관등 성명을 일정한 리듬으로 입력하십시오.
야! 야!
아, 타이밍 맞추는 거구만 이거.
야!
세모, 세모, 네모, 아 네모, 네모.
이병! 야! 야!
실패했습니다.
엎드려 뻗쳐.
땡깡이 아저씨. 씨.
다시 command를 입력하십시오.
그래.
이병!
그렇지. 세모, 네모.
김민!
실패했습니다.
너 네모, 세모.
엎드려 뻗쳐.
아니 어떻게 하라고 진짜. 아이 짜증나게.
업!
하극상을 일으켰습니다.
아니야, 나.
영창 가자.
헌병을 따돌리십시오.
그렇지. 군용차, 군용차. 뭐야? 왜 안 가?
선탑자가 없으면 운전할 수 없습니다.
군대에서 혼자 운전 못해?
늘었다 군생활.
영창.
아, 몰라, 몰라. 아, 다시 시작해. 좋아. 내가 실력으로 보여준다.
10발을 모두 과녁에 맞추면 포상 휴가를 갈 수 있습니다. L스틱으로 표적지를 조준하십시오.
Yes. 아, 예.
만발.
Yes. 포상휴가.
군기교육대.
나 다 맞췄는데 헌병이 왜 나와?
탄피를 한 개 잃어버렸습니다.
아, 탄피가 뭐가 중요한데.
군기교육대에 입소하였습니다.
아, 뭔 놈의 게임 이렇게 힘들어. 아, 이등병 안 해. 나 말년병장 할래.
말년병장. 말년병장은 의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 옷도 갈아입어.
활동복, 사제 런닝, 깔깔이, 바지 깔깔이, 알모.
아, 더러워 몸매. 깔깔이 깔맞춤. 아, 역시 말년병장으로 하니까 자유도가 높네.
신병이 전입 왔습니다.
아, 신병 왔어.
이병 지코, 명태일,
이병 박경, 이병 박, 이병, 이병 박경.
이병 PO.
세모 버튼을 누르면 이등병을 탈 수 있습니다.
저 튀어?
간부에게 이르기 전에 붙잡으십시오.
영창 가자. 늘었다 군생활 축하해.
영창.
그래, 몸 사려서 빨리 제대나 하자.
제초 작업을 하십시오. 예초기.
아유, 아이고.
삽질을 하십시오. 삽.
아유, 진짜. 아, 얘들은 또 왜 모여있지?
사단장이 부대 시찰을 나왔습니다.
우와, 투스타 왔어, 투스타.
산을 옮기십시오.
또 산? 게임 가게 아저씨!
사병이 투스타에게 폭력을 휘둘렀습니다.
미친놈아, 다 됐다.
와! 진짜 어려운 건데 오늘 정말 잘해주셨어요. 한 말씀 하시죠. 예.
네. 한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갈 줄 몰랐어요. 여러분 즐거우셨어요? 네! 저도 여러분 덕분에 정말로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또 특별 출연을 해준 블락비를 소개합니다. 2주 연속 또 우리를 찾아준 허지웅에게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